어.
해버렸다.
아니, 같이.
음, 좋아,
응.
<laughs>
인디언이야.
좋아요. 그 단아까 아니야, 그거. 보자, 보자.
우리 갔던 데 아니야?
맞아. 근데 너, 와. <laughs> 다나야. 다나 이거 마음껏 걸을 수 있어서 좋네. 신발 뭐 한 짝만 신고 걷고 있는데.
여기 있네.
<laughs> 어. <laughs> 저 봐봐. 도아는 신발 벗어붙네? 신발 벗어도 된다. 다나, 좋아? 응? 좋아?
내가 더 좋죠.
<laughs> 다나, 저 좋아?
다 좋아.
다 좋아? 다나 저 좋아? 에이, 이거 뭐야, 이거. 다나, 좋아?
기차 지나가는 거 보이네.
맞아, 맞아. 정답이래. 응. 그, 엄마. 엄마 뒤에 있지. 아빠. 어, 어. 아, 아빠도 있고. 언니 신났네? 해. 아,
또 그늘 고맙다.
다나.
박다나?
다나 침대 생겼네?
그리고 뭐 하시냐띠? 혼자?
애들 샴푸, 어?
바꿔줘? 못 바꿔주네? 짱이다.
소독기. 둘이 TV 눈을 못 본다. 광고만 봐도 좋아하네. <laughs>
좋아요. 어떻게
아, 진짜? 집에 있나?
어, 아무도 없길래 일단 그렇게만 틀고 왔어. 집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자.
쓴다.
진짜 놀라지 마라.
알았다. 엄마 안 놀라고 한번 해볼게. 아닌데?
이거 봐봐, 나 다 들어오고.
오, 진짜네?
와, 도아 많이 만들었어.
엄마 지금 위기 느꼈다.
밥 나온다.
밥 나온다, 밥.
아가씨 살림살이가 낫네. 아, 숟가락 안 줘도 되네.
아, 네네네.
아이.
그만하시고.
입니다.
계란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도아 많이 먹어요.
미안.
괜찮아.
우와. 도아야, 미역, 미역. 여기 옆에 미역.
미역! 미역이 세상.
도아 먹는 미역국에 미역.
미역이야. 미역 냄새 난대.
미역 냄새 나네. <laughs> 어.
이거 좀 나는 것 같아, 뭔가.
응.
가야 돼.
뭐야? 카페야?
엄마 줄까? 어. 왜 이렇게 또 기합을 주고 있어?
그 옆에 이상한 표정인데.
이거 먹어보자. 이거 크림 만들 것 같아.
커피도?
커피만. 그냥 내가 먼저 갔고 오빠가 좀 즐기고 있어. 아, 나는 술을 안 마시니까 일단 오빠 가고 내가 빨리 갔다 올게 이러고.
잘 놀고 있어?
어. 너 어딘?
뭐야 이거? 뭐 하는 거야 이거? 너? 오! 우와! <laughs>
나 봐봐.
응. 다나 언니 따라가봐. 다나 올라가봐. 올라가봐. 그렇게 가는 거야? 이야, 더 잘 간다. 하나, 둘, 셋. 으아! <laughs> 재밌었지? 요리하는 거야, 너? 여기 너. 너. 털털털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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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막 불 올릴게. 하나, 아빠 없다. 아빠 없다. 아빠 없다, 아빠 없다. 아빠 없다. 아빠 없는데. 아빠 없는데. <laughs> 뭐야, 이거. 요리사. 뭐야, 이거. 뭐야. 뭔데, 이게. 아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, 이거 몰랐네. 6시간인데.
아니, 근데 엄청 잘 놀았어.
<laughs> 날라다니던데.
어?
도아 날라다니던데.
어. 너 그 나무자 재밌었지?
그래서 먹을 거 좀.
응.
도아 내일도 저 놀이터 가볼까? 잘 되더라, 네.
재밌지? 어. 막 넓진 않은데 그래도 둘이 풀어놓을 수 있으니까
응. 응. 단어도 엄청 좋아하던데.
이렇게 보내는 게 라운지에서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.
아, 맞는 것 같다. 그게 둘이 묶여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.
음.
나 진짜 완전 푹 쉬었어. 이거, 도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먹어?
맛있다.
여튼 밥 빼고 다 잘 먹어요.
나 이거 너무 맛있어.
어, 먹어, 먹어.
어? 엄마 닮았는데. 엄마 그 김부각 빠져가지고 김부각 먹다가 토했는데.
아,
<laughs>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다시는 먹고 싶지 않다. 나 근데 그때 이후로 진짜 김부각 안 먹는다.
그때 그 강릉에 시장 가서 김부각 샀지 않아?
근데 그 진짜 맛있었거든? 그거를 그때
진짜. 우와. 도아, 갈 수 있겠어? <laughs> 여기 집 놔둘까? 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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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물. 야, 그러니까.
어때요?
<laughs> 도아야, 박도아, 재밌어?
저 지금 수영하고 있는 거야.
야, 너 수영 잘한다.
엄마 손 넣어볼까? <laughs> 손 넣는 건 안 된대.
<laughs> 절대 안 되지. 오, 박도아.
오, 오. <laughs> 엄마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
깨깨 웃고 있어. 우와, 도아는 걸어다니네?
아빠다, 아빠다.
도아나 왜 이렇게 신이 났어? 귀여워.
오. 자, 한다. 오.
다나 봐봐. 다나 떠다니고 있어. 응. 다나 걸어봐. 잘하는데?
우와. 다나 임신해서 왔었는데.
그니까.
오케이, 손 잡아. 손 잡아.
야, 도아 수영 잘한다. 우와.
오. 좋아, 지금 발 막 난리 났다, 지금. 좋아, 좋아, 좋아요. 그 수영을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, 지금.
다나 봐. 응. 가자. 맛있어, 너? <laughs> 다나 맘마 다 먹었어? 어? 아, 기 다 빠졌네. 머리 안 말려도 되겠나? <laughs> 다나야, 재밌어? <laughs> 어, 도아야, 재밌어? <laughs> 뭘 엉이야? 쟤 뭔데? 쟤 뭐냐고?
카드 이렇게 하고. 아줌마.
몰랐잖아.
아줌마.
이 시간대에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
내만 방에 있었네.
진짜 나도 그 생각했다. 우리만 방에 갇혀서.
우리만 방에 있었네. 나 뭐고 이거? 야, 6,500원짜리 생맥.
응?
6,500원짜리 생맥.
나한테 땡겨.
와, 나한테 뭐 했는지 알아?
나?
아빠 나 먼저 꿈나라로 갈게.
과일이 참았나 보네.
<laughs> 나 먼저 꿈나라로 갈게 하고 가자고. 내일 해먹자. 씻었어? 오, 씻었어? 이뻐서. <laughs> 배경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시골에서 오는 것 같다.
시골지.
시골 같네. 커피, 예.
저도.
아, 왕관에서 더 줘? 아, 맞죠. 먹을래? 이런 게 있었어?
어?
이런 게 있었어?
이제야.
맛이 괜찮아?
이거 봐. 내 이거다.
배가 쏙 들어가서 <laughs>
에? 뭐라고? 뭐라고?
배가 안쪽으로 쏙 들어가져 있어. <laughs> 등도 등을.
와, 배가 등에 붙었어.
아.
응?
배가 등에 붙었어.
아유, 정말.
나 중앙 등 봐봐.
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했어. 응, 안녕. 좋아. <laughs> 왜 이렇게 새까맸어?
어, 엄마 가고 있다.
잘 뜨네.
발등에 옷 빼고 봐.
아니야, 싫어.
또 잘하지.
어, 도아 진짜 잘 뜨는데. 도아, 물 위에 떠 있는 거야?
와, 오.
도 수영 잘하네.
간다.
오, 도아. 오, 오, 잘하는데.
야, 지금 저기 막 찍고 난린다.
<laughs> 야, 도아 진짜 수영 잘한다, 이제. 이야.
와.
<laughs> 응, 응. 여기. 커피 딱 마시고 가면 되겠네. 도아 내릴게요.
뭐 마실래? 나 인형 두 개 들고 와줘.
다나는 왜 이렇게 가방을 뒤지는 걸 좋아해?
나는 뭐가 있다는 걸 알고.
다나야, 여기 가방 뒤지는 걸 좋아하나? 슈가비?
우유 먹고 싶어.
우유?